안녕하세요. 부동산 보여주는 TV 탑공인TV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매물은 둔산동 바로 앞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둔산동은 뭐 상업지하고 영업 업무시설이 같이 모여있는 동네인데 그 바로 앞에 주거지를 형성하고 있는 갈마동에 위치한 매물이 되겠고요. 총 26가구인데 거기 주인 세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인 세대 거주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괜찮을 것 같고, 매물 번호는 161번이고 앞에 보이는 요 사진이 건축주가 지은 건물의 외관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아래 보이는 사진이 철거 예정지의 모습인데요. 두 모습은 뒤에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좀 더 설명을 해드리면 건물이 지금 10m 도로에 접해 있고 대지가 99평으로 60평대 작은 건물이 아니라 99평 큰 건물이 되겠고 1층에 상가가 있는 상가주택이 되겠습니다. 투자금은 2억 5천, 수익률은 15.12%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 지도로 위치부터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지도로 와봤는데요. 지금 표시하는 이 위치가 매물의 위치가 되겠고, 매물의 위치에서 위쪽 오른쪽으로 보면은 갤러리아 백화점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갤러리아 백화점은 지금 표시하는 둔산동 상업지역의 메인이 되겠고, 오른쪽으로는 업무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둔산동이 상업지역 업무지역이 있는데 갤러리아 백화점까지 도보로 약 10분 정도 걸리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런 걸 봤을 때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위치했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갈마역이 있는데 갈마역까지는 도보로 약 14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매물의 위치는 지금 요 표시하는 갈마동 상권에서 조금 벗어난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좀 살짝 거주에 가까운 위치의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둔산동 쪽으로 뻗쳐져 있는 상권과 업무시설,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갈마동 상권까지 요 중간에 위치해서 임대수가 굉장히 많고 항상 임대가 만실인 위치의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지도로 보여드렸고 실제 매물의 위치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장으로 나와 봤는데요. 지금 앞에 보이는 요 방향이 둔산동으로 가는 방향이 되겠고, 요 방향도 둔산동으로 같이 갈 수 있습니다. 어디로 가느냐의 차이긴 한데 두 방향으로 갈 수 있고, 이쪽은 갈마동 상권 쪽으로 가는 방향인데요. 지금 삼거리의 전면에 위치한 요 매물이 오늘의 매매 목적물이 되겠습니다. 전면이 좁아 보이는데 양쪽 기준 경계를 보면은 전면도 16m로 넓게 빠져 있는 건물이 되겠고, 대지는 99평, 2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했고 10m 도로와 접해 있습니다. 총 26가구고 상가 하나, 1.3룸 6개, 1.5룸 18개, 주인세대 하나, 승강기 한 대 들어가고요. 2023년 1월 준공 예정입니다. 준공 예정이라는 건 2주택자분들에게, 두 번째 주택을 사시는 분들에게 취득세에 대한 혜택이 있다라는 점을 감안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기존 주택의 모습을 보여드렸고 여기에 지어질 건물의 예상 외관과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어질 건물의 외관의 모습을 보러 왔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좌우측으로 큐브 벽돌을 이용해서 포인트를 주고 건물 자체도 굉장히 예쁘게 만들다 보니까 건물이 지어지고 나면 주변 건물들에 비해서 건물이 좀 돋보이고 좀 있어 보이는 건물이 지어진다는 느낌이 항상 드는 건축주의 매물입니다. 측면에서 보셔도 이렇게 포인트를 다 줘서 뭐 전면에서 보든 측면에서 보든 예쁘다라는 느낌이 들게 만드는 건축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부를 한번 보시면 내부도 그냥 단조롭게 그냥 하나의 대리석을 쓰는 게 아니라 여러 대리석을 쓰고 천장도 이렇게 우물을 파서 간접 조명이 들어오게 다 만들어 놓습니다. 지금까지 내외부를 보여드렸고 투자 분석 및 개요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개요 분석입니다. 소재지는 대전 서구 갈마동에 위치했고요. 위치 분석을 해보면 갈마역까지 도보로 14분, 갤러리아 백화점까지 도보로 10분인데 둔산동은 뭐 5분 안에도 다 이동이 가능합니다. 초중고 학군이 있고 입지 및 개발을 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둔산동 업무지역이 있고 상업지역이 있는데 업무지역, 상업지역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이쪽에 와서 거주를 많이 하다 보니까 임대 수요가 굉장히 풍부한 곳에 위치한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구성을 보면은 상가 하나, 1.3룸 6개, 1.5룸 18개, 주인세대 하나 해서 총 26가구인데 5층 건물입니다. 그래서 5층에 주인세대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준공은 2023년 1월 예정하고 있고요. 투자 분석입니다. 매매가는 29억, 융자가 10억, 보증금이 16억 5천에서 투자금은 2억 5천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월 차임은 690만원이 나오는데 융자 10억에 대한 융자 이자를 빼고 나면 순수익으로 한 달에 315만원입니다. 수익률은 15.12%, 연에 3,780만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주인세대를 전세 2억 5천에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주인세대 거주를 하고 싶다고 하시면 투자금이 한 5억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편리한 교통, 뭐 역이 있어야 되고 버스 정류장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기존의 인프라가 다 갖춰져 있는 편리한 인프라가 있는 곳, 뭐 백화점이라든지 상업지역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 것을 원하시는 분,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가 있어야 되고 상가주택을 희망하시는 분, 그 다음에 사뒀다가 나중에 주인세대를 거주를 희망하시던지 아니면은 지금 갖고 있는 걸 갖다가 정리를 하시면서 지어지면 주인세대에 거주를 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임대 수요가 풍부하다 보니까 임대 걱정 없이 가지고 가고 싶은 매물이 있다면 이 매물을 추천드리겠고요. 당연히 높은 수익률 15% 정도 되는 수익률은 부가적으로 가져가시는 거고, 향후의 가치 상승은 둔산동 앞에 있습니다. 뭐 당연히 향후의 가치 상승 볼 수 있는 위치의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갈마동에 있는 상가주택 보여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